예, 저는 오늘 읽은 레위기 이십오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을 통해서 안식년 제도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라기서에 보면 하나님을 시험해 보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고 하나님을 시험해 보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종종 부흥 강사님들이 오셔서 말씀을 전하시고 나서 하나님의 복이, 하나님 뭐 당신이 만불 십일조 하는 교인이 되게 해주십시오. 뭐 한 달에 천불씩 십일조 하는 교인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고 이야기하면 많은 사람들이 아멘을 안 해요. 왜 안 합니까? 어떻게 만불을 십일조에 어떻게 한 달에 천불씩 십일조를 해? 그래서 아멘을 안 합니다. 즉 그들 생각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내 것을 빼앗아간다는 생각들이 있어요. 천불씩이나 내 것을 가져간다고? 어떻게 십일조를 천불씩이나 해? 사실 부흥 강사님들이 그 말씀을 하실 때에는 즉 한 달에 만 불씩 버는 성도가 되게 해주십시오라는 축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한 달에 만 불을 벌면 십일조 천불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십일조 천불을 하면 일 년에 십일조 만 이천 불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의 머릿속에서는 하나님이 내 것 빼앗아 간다는 생각 때문에 그 말에 아멘을 못하는 겁니다. 어떻게 천불씩 십일조를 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안식년 제도를 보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육 년 동안 네가 일할 것이지만 칠 년째 되는 해에는 그 땅에 안식을 주라는 거예요. 즉 그 말은 뭐냐면 일 년 동안 농사 짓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농사를 그냥 짓지만 마는 것이 아니라 포도원에 포도 열매도 따지 말라는 거예요. 포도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그곳에서 열심히 풀 뽑아주고 거름 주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냥 놔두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 이야기를 들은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이고, 하나님, 그럼 일 년 동안 뭐 먹고 살아요?
하나님께서 일 년 동안 뭐 먹고 사냐고 묻는 거예요. 제가 미국에서 가장 오랫동안 친구한 미국 사람이 머천스 파머스 뱅크에 있는 씨이오 은행장인 켄입니다. 한 벌써 그와하고 교제한 지가 한 근 십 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이 켄이요, 여름만 되면 여름이 되기 전부터 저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내가 이번에 유에스 오픈을 가게 됐다고. 그 유에스 오픈이 저 뉴욕에서 열리는데 내가 이번에 유에스 오픈을 가기로 했다고. 그리고는 얼마나 신이 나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그분이 저처럼 테니스를 좋아하는데 테니스를 좋아하는 사람은 테니스 하는 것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테니스 좋은 경기를 보는 것도 좋아하는 거예요. 즉 유에스 오픈 테니스 대회가 뉴욕에서 열리는데 그거 가게 됐다고 너무나 신이 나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너 그거 누구랑 가냐? 그랬더니 자기 아내랑 간대요. 그럼 그거 가는데 비용이 얼마나 드냐? 그랬더니 그거 삼 박 사 일 갔다 오는데 칠천 불이 든대요. seven thousand 달러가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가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얼마나 기쁘게 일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유에스 오픈을 갔다 오고 나서 와갖고는 그곳에서 본 사진들 막 이런 것을 보고 자랑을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년에는 윔블던 오픈을 가기로 했다는 거예요. 윔블던 오픈은요, 런던에서 하는 겁니다. 영국 런던에서 하는 윈, 윔블던 오픈 테니스 대회를 보러 아내랑 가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열심히 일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그거에 가려면 얼마나 필요하냐 그랬더니 fifteen thousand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만 오천 불이 필요하대요. 그래서 내가 그 윔블던 오픈에 가기 위해서 일 년 동안 열심히 일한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그는 일하는데 기쁨이 있습니다. 왜 기쁨이 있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그 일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기쁨이 있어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일하는 게 지겹습니다. 힘듭니다. 그리고 직장 다닐 때마다 짜증이 납니다. 화가 납니다. 내가 이 돈 벌려고 이 일을 하고 있나. 목표가 없어요. 목표가 뭐냐 그러면 돈 버는 게 목표예요. 돈 버는 게 목표다 보니까 일이 짜증납니다. 화가 납니다. 힘이 듭니다. 이게 미국 사람들과 한국 사람들의 일하는 방법이에요.
미국 사람들은 목표를 정해놓고 그 즐거운 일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돈을 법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돈 버는 게 기쁩니다. 왜? 이 돈을 벌어야 내가 유에스 오픈도 가고 윔블던 오픈도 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기쁘게 일하는 거예요. 그리고 갔다 오면 또 다른 목표를 세워놓고 그 일을 위해서 기쁘게 일을 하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은 돈 버는 게 목적이라 열심히 돈만 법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주시고 안식년을 주신 의미는 어찌 보면 미국 사람들이 훨씬 더 잘 이해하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안식년을 두어서 육 년 동안 열심히 일하고 칠 년째 되는 해에는 내 건강도 챙기고 땅에도 지력을 회복하도록 땅을 놀리라는 거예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요, 땅덩어리가 작다 보니까 놀립니까? 기를 쓰고 해마다 농사를 짓다 보니까 땅에 소출이 잘 안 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거기에다가 그 화학 비료를 잔뜩 때려 붓습니다. 그리고요, 그것만입니까? 그냥 농약을 해댑니다. 다른 건 못 먹게. 결국은 그 농약 누가 먹어요? 그 농약을 벌레만 먹는 게 아니에요. 그 먹는 과일 먹는 사람들, 그 곡식 먹는 사람들이 다 그 농약 먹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 죽고 나 죽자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안식년 제도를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물론 옛날 사람들은 농사 짓는 법도 잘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땅에 영양분이 있는 걸 잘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땅에는 영양분 공급이 필요하다는 걸 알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내가 예비한 그 땅에 들어가면 육 년 동안은 일할 것이지만 칠 년째 되는 해에는 그 땅을 놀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기계를 하루 이십사 시간 한 번도 안 쉬고 계속 돌리다 보면요, 그 기계가 열이 나갖고 타버립니다. 그럼 결국에는요, 소출도 안 오르고, 그리고 그 기계를 바꾸느라고 돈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사람이나 기계는 일을 하면 쉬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쉼을 모르고 달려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먼저 번아웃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옛날 땅에 영양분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모를 때 하나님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땅에 영양분을 주기 위해서 쉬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육 년 동안 열심히 일하고 칠 년째는 안식년으로 두어라. 그러면 농사 짓던 사람들이 일 년이나 쉬면 어떻게 될까요? 자기 나름대로 건강도 챙기기도 하고 못 다녀보았던 친척들도 만나볼 수 있고 못 가본 여행지도 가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한 해도 안 쉬고 하다 보니까 결국은 몸은 몸대로 탈이 나고 땅은 땅대로 병들고 나무들도 기력이 다 쇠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힘들게 경작하는 것도 좋지만 육 년 동안 열심히 일한 뒤에 너도 쉬고 땅도 쉬고 동물도 쉬게 해라. 그러면요, 포도원의 열매를 따지 않으면 그 열매를 누가 먹을까요? 성경에 보니까 너도 따먹고 네 이웃도 따먹고 짐승들도 와서 따먹게 해라. 여러분, 일 년 동안 포도원의 농사를, 그 농사를 짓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잡초들이 포도 나무 높이만큼 자랄 거예요. 그러면 사실은 포도들이 열매를 잘 안 맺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것들이 영양분을 서로 먹, 나누어 먹기 때문에. 하지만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그 밭을 갈 때 그 잡초들이 다 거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한 해 쉬고 나면 그 다음에 소출이 더 풍성하게 열립니다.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우리들은 무엇을 걱정합니까? 육 년 동안 일하고 일 년 동안 내일 쉬면 우리 뭐 먹고 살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천불 십일조 하라고 하면 십일조 하라는 그 천불만 생각하고 하나님 우리 내 돈 천불 빼앗아가면 우리 뭐 먹고 살라고? 뭐 먹고 살까요?
아, 구천불 갖고 먹고 살면 되지 뭐.
그렇죠. 예. 뭐 먹고 살까요? 그거 우리는요, 하나님 말씀 먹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십니다. 여러분 성경 한번 보겠습니다. 예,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 우리가 읽지 않았는데요. 아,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 절부터 볼게요. 우리랑 똑같이 묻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십 절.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우리만 그런 질문을 한 건 아니에요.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도 질문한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우리가 일곱째 해 되는 날에 해 한 해 동안 농사를 짓지 않으면 우리가 무엇을 먹고 삽니까? 근데요, 이게 요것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이 일곱 번이 지나면, 그러면 일곱 번 지나면 얼마죠? 칠, 칠, 사십구, 사십구 년이죠. 사십구 년째 되는 해도 칠 년째이기 때문에 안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일 년 동안 농사를 안 짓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해가 되면 오십 년째가 되는 해는요, 희년이 됩니다. 희년이라고 또 농사를 짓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구 년째 농사 안 짓고 오십 년째 농사 안 지니까 결국은 몇 년 동안 농사를 안 짓는 거예요? 예, 사십구 년이 지난 뒤에는 이 년 동안 농사를 안 짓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말이 나온 거예요. 소출을 거두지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려 하겠으나, 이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삼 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너희가 여덟째 해에는 파종하려니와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아홉째 해에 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은 것을 먹으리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육 년 동안 농사를 열심히 쉬었어요. 그리고 칠 년째 해에 일 년 쉬었습니다. 그러면 일 년 먹을 것만 있으면 될까요? 우리는 농사를 짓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달 그달 일하면 이 주에 한 번씩 월급이 들어옵니다. 하지만요, 농사 짓는 사람은요, 일 년 쉬고 나면 그 다음에 소출을 거둘 때까지 이 년 먹을 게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농사 일 년 안 짓고 나면 그 다음에 딱 일월 일일이 됐다고 해서 곡식이 딱 들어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부터 또 농사를 일을 열심히 해갖고 소출을 거두려면 한국 같은 상황에 가을에 추수를 할 때까지는 먹을 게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몇 년 동안 먹을 게 필요해요? 안식년 한 해 먹을 거, 그 다음에 추수할 때까지 먹을 거, 이 년 동안 먹을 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농사 안 짓고 먹고 살 수가 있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내가 명령하여 여덟째 해 내 복을 너에게 주어 그 소출이 삼 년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여섯째 해, 여덟째가 아니라 여섯째 해, 즉 마지막 육 년 차가 될 때는요, 하나님께서 삼 년 먹을 수 있는 족하도록 거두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 거 빼앗아가고 여러분 굶어 죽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만 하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거두게 하겠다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도 제가 김진아 권사님 이름을 호명해서 죄송하지만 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식당 내가 주일날 문을 닫으면 그때 손님이 제일 많은데, 한 달에 한 번씩 payment 내는 것도 많고 집세 나가야 할 것도 있고 그리고 자재값도 줘야 되고 인건비도 줘야 되는데 어떻게 살까? 근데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니까 하나님께서 payment 내야 할 시기가 되면 그때 때 맞춰서 손님들이 갑자기 우르르 몰려와서, 네? 그 돈이 채워집니다. 그 권사님의 간증 아닙니까? 이 간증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누구나 주어지는 간증입니다. 하지만 믿음이 없어요. 말씀에 순종하지를 못해요. 아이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천불 십일조 하는 교인 되게 해주세요. 아이고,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내가 천불씩이나 어떻게 내고 살아? 내가 뭐 먹고 살라고? 그래서 아멘을 못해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것을 하나님이 먹을 것이 없어서 여러분 거 뺏어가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십일조 하라고 합니까? 여러분들에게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믿음에 순종할 때 여러분들에게 마음껏 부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가 하나님을 시험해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것 떼어먹지요? 그거 갖고 부자 될 것 같습니까? 하나님 앞에 마음껏 드려도요, 족합니다. 근데요, 안 드리잖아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다른 방법으로 드리도록 합니다. 병원비로 드리게 한다든지, 자식들이 속을 썩여서 드리게 한다든지, 또는 무슨 무엇에 손해를 보게 한다든지 해서 드리지 않은 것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다 거두어 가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 땅에 들어가서 안식년을 지키라고 했는데요, 그들이 안식년을 지키지 않았어요. 결국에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그들이 사백구십 년 동안 나라 잃은 서름으로 살았습니다. 왜 사백구십 년 동안 나라 잃은 서름으로 살았는지 아십니까?
안식년을요 칠십 번이나 지키지 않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땅에 들어가서 처음에는 잘 지켰습니다. 그런데요, 그들이 점점 타락하면서 안식년을 지키지 않았어요. 그것이 횟수로 칠십 번이 지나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앗수르와 바벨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지 않은 칠십 번, 이 칠십 번이라고 하는 것은 칠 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것이니까 곱하기 칠을 하면 사백구십 년 동안 안식년을 지키지 않은 것을 아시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하게 만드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한 것은요, 그냥 당한 게 아니에요. 안식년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횟수를 곱해서 그동안 나라의 돈 서러움에 살게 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에 나와요. 우리는 하나님의 것 떼어먹고 부자 될 것 같지요. 물론 부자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부자가 오히려 그에게 독이 되는 수가 많습니다. 피땀 흘려 일하고 하나님 것 하나님 앞에 드릴 때 문제가 안 됩니다. 세금 나라에게 드리지 않아 보세요. 어느 순간 아이알에스에서 쳐들어오면요, 세금 안 낸 것 이상으로 몽땅 다 쓸어갑니다. 마찬가지. 여러분, 하나님의 것 떼어먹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안식하라고 하면 안식하세요. 안식일을 지키라고 지키세요. 그것이요 여러분에게 건강을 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종종 연세 드신 분들 병원에 누워있으면 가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쉬라고 시간을 주신 겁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요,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안식하지 못한 거예요. 우리 몸도 쉬어야 되는데 쉬지 않고 그냥 열심히 뜀박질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번아웃 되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라도 쉬게 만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년을 지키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멸망시켜서 그곳에 풀과 잡초가 무성하도록 사백구십 년 동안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안식하게 만듭니다. 어떤 사람은 직장을 잃게도 만들고요. 어떤 사람은 건강을 잃게도 만들고요. 어떤 사람은 교도소에 집어넣어서 그곳에 가서 안식하게도 만드십니다.
근데요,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로 하여금 교도소에 가게 만들거나 건강을 잃게 만들거나 자식들의 문제가 생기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복을 누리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육 년 동안 일하고 칠 년째 쉬면, 아유, 쉬는 동안 뭐 먹고 살아? 제가 그래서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 말씀 먹고 산다. 하나님 말씀 먹고 사는 거예요. 그러면요, 굶어 죽을 것 같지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재충전을 받을 수 있는 기회도 주시고 뿐만 아니라 또 그 육 년 동안 많은 소출을 얻게 하셔서 충분히 쉬고도 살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그런데도요, 쉬라고 해도 쉬지 않아요. 그것을 하나님이 아시고 법으로 제정하신 거예요. 안식일을 지켜라, 안식년을 지켜라, 희년을 지켜라, 법으로 제정하신 겁니다. 왜? 인간은 욕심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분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혔는데 인간은 그곳에 주머니를 달았다. 왜 주머니 달아요? 거기다가 차곡차곡 싸두려고. 예? 우리 옛날 할머니들 속옷 보면 속옷에 주머니를 꼭 이렇게 바느질해갖고 이렇게 만들어 달아놓고요. 거기다가 깨끗이 집어넣었다가 손주들 먼 데서 오면은 아이고 우리 손주 이쁘다 이쁘다 하고서는 그냥 치마를 홀라당 들어올리고 막 이러세요. 아이고 왜 할머니 왜 저러시나 왜 저러나. 그러면 그 속, 속옷 바지에서 쭉 해갖고, 예? 천 원짜리 하나 꺼내갖고 아이고 우리 손주 이쁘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것을 빼앗아가기를 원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에게 복 주시기 원하십니다. 복 받으려면요 주님 것 주님 앞에 드리십시오. 더 큰 복을 누리고 싶으십니까? 그러면요 주님 앞에 더 많이 드리십시오. 더 큰 복을 누립니다. 아, 왜는, 왜 나는 하나님이 복을 안 주실까? 당신이 돌아봐야죠. 내가 하나님 앞에 뭘 드렸나? 도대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왜 나 복 안 주십니까? 할 자격이 있나? 한번 돌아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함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안식을 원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이 우주 만물을 다 사랑하십니다. 땅도 사랑하시고 동물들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화학비료 막 줘갖고 농사 짓지 말고 땅을 놀려서 기력을 회복하게 하고 또 농사 지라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인간들이요, 그냥 조금이라도 더 먹고 살라고 그냥 있는 나무 다 뽑아대고 밭으로 만들고 그냥 비료 줘가면서 농사 짓고 이러다 보니까 거기다 짐승들 먹을까봐 그냥 비료 주고 이러다 보니까 피폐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식년 제도는 저와 여러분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허락하신 제도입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껏 드리십시오. 하나님이요, 우리 것 가지고 배부르려고 하시지 않습니다. 부모들이 자녀들이 주는 용돈 그거 내 배불리는 데 씁니까? 잘 모아뒀다가 그것도 손주들 오면 또 그것으로 나눠주고 그러지 않습니까? 거기다 얹어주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그 마음입니다. 같이 기도합니다.